첫 접점이 생기면서 승부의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흑이 우변에서 실리를 챙기는 선택을 정확히 가져갔고 백은 타이밍이 늦어 손해가 조금씩 쌓였습니다. 백은 중앙의 넓은 공간을 이용해 살고 싶고 흑은 백의 여러 그룹을 동시에 압박하며 전판을 장악하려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타이밍에 흑이 선택한 수가 굉장히 정확하게 들어가네요. 백은 중앙 우측에 붙여가며 모양을 정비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흑의 응수가 너무 정확해요. 흑이 위쪽에서 눌러가자 백중앙 그룹이 완전히 납작해졌고 모양 전체가 더 이상 확장되지 못하는 형태가 됐습니다. 중앙 전투가 진행되면서 형세는 점점 흑 쪽으로 기울기 시작합니다. 백은 중앙에서 활로를 찾기 위해 계속해서 모양을 벌려가지만 돌들이 길게 늘어서 있는 데다 약점도 많아 안정감을 얻기 어렵겠네요. 반면 흑은 두터운 연결을 바탕으로 백의 움직임을 차분하게 제어하고 있습니다. 중앙에서 백이 활로를 찾기 위해 몸을 비틀어가지만 이미 흑의 두터움이 전판을 감싸고 있어 백의 선택지는 매우 제한적입니다. 백은 끊기지 않기 위해 곳곳을 보강하고 있으나 그 과정에서 계속해서 집을 잃고 모양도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백은 상변과 중앙에서 이어지는 약점을 메우기 위해 여러 차례 보강을 했지만 그 과정에서 실리 손해가 누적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앙에서 늘어서 있는 백돌들은 공격의 발판이 되기보다는 흑의 두터움을 키워주는 역할에 가까워졌습니다. 흑이 압박을 강화하면 다시 한번 약점이 드러날 수 있는 모양이네요. 백은 살기 위해 돌을 자꾸 보태야 하고 그 보태는 수가 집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반면 흑은 안정된 모양 안에서 상대를 공격하는 과정이 곧 집과 두터움으로 연결됩니다. 돌 하나하나의 가치가 확연히 달라지는 구간입니다.